우리의 빵형 브래드 피트가 최근 약 사백억짜리 집을 팔았다고 하는데요. 와, 남들은 백억짜리 집도 꿈의 집인데 사백억이라니, 역시 할리우드 클래스. 아무튼 이 집은 브래드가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엘비라에 출연 후 미국의 호러 여왕이라 불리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카산드라 피터슨에게 약 십칠억에 구입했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집에는 귀신이 자주 목격되는 귀신 들린 집이었는데, 예를 들면 위층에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소리가 들리고 벽난로 주변에는 누군가 앉아있거나 심지어 수영장 바닥에서도 귀신을 목격했었다며 이 모든 사실을 집을 팔기 전 브래드에게 설명했는데, 브래드는 오히려 정말 멋지네요 라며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브래드는 주변의 집들이 매물로 나오면 하나씩 사들이기 시작, 나중에는 그 수가 무려 스물두 채나 됐었다고 카산드라가 전했는데요. 그리고 브래드가 구입한 여러 집들 가운데 한 집은 당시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구십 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브래드는 집을 구입했지만 원래 집주인이었던 이 할아버지를 계속 살게 해줬고, 결국 할아버지는 이 집에서 백오 살까지 살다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아, 정말 빵형 인성까지 할리우드급이군요. 왕좌의 게임 산사 스탁 소피 터너와 가수 조나스 브라더스의 조 조나스 부부 사이에는 두 명의 딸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 부부는 아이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두 딸이 미디어에 노출되지 않게 아주 철저히 보호를 해왔습니다. 네, 바로 며칠 전까지요. 지난 월요일 아침 두 딸의 미디어 노출을 극도로 꺼려하며 프라이버시를 위해 철저히 보호를 해오던 소피 터너가 갑자기 뜬금없이 두 딸 중 첫째 윌라의 영상을 별그램에 업로드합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영상에서 윌라가 카메라를 향해 good morning이라고 했다는데요. 아무튼 팬들은 당연히 소피가 드디어 그녀의 딸을 공개하나 보다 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얼마 후 소피는 딸 윌라의 영상을 삭제하며 영상을 올린 것은 실수였다고 밝혔는데요. 또 그녀는 자신의 아이들이 언론의 관심을 벗어나 다른 아이들처럼 평범하게 성장하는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영상을 퍼간 사람이 있다면 지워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한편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들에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그 악명 높은 할리우드 파파라치들이 자신의 딸의 사진을 찍는 것을 몹시 불쾌해하며 다시는 그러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었거든요. 아무튼 스타가 아닌 두 딸들은 두 사람의 바람대로 프라이버시가 잘 보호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사월 영화배우 제이미 폭스의 딸 코린 폭스가 별그램을 통해 아빠인 제이미가 갑자기 몸에 이상이 생겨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의료진들의 극진한 케어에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전했는데요. 그렇게 상태가 호전되어 다시 촬영장으로 금방 복귀할 거라 생각했지만 제이미는 아직도 한 달 넘게 병원에 입원 중이라고 합니다. 영화 프로젝트 파워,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등에 출연했던 제이미는 최근에는 카메론 디아즈, 카일 챈들러, 글렌 클로즈 등과 함께 미국 아틀란타에서 넷플릭스 코미디 영화 Back in Action을 촬영 중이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상태가 많이 호전되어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건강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방구석 할리우드였습니다.